아, 어.
사람들 다 나온다. 아, 이 새를 찍고 있다, 사람들이 다.
로건이,
자, 머리 위에 보시면은 달이 있어요. 자, 머리 위에 촬영하시면
어?
여기가 바로 낮에도 달이 뜨는 곳, 주간 명월. 오.
달, 올라, 반달, 반달 있지? 어, 반달 모양이.
야.
자, 괜찮아.
나왔어?
어, 이제 간다, 자, 간다. 엄마. 어, 가볼까, 가볼까?
새 봐, 새.
자, 아빠 이번엔 촬영해보겠어. 핸드폰 들고 촬영해보겠어. 용감하게 해보겠어. <laughs> 간다. 빨리 잡아, 잡아, 잡아. 잡아, 잡아, 잡아. 잡아라. 잡아라. 어허이. 어허이. 자, 로리, 로리 표정, 로리 표정. <laughs> 아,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어, 됐어, 자. 으아. 아하. <laughs> 야, 내가 동영상 찍고 있는데 들고, 들고 찍고 있다. 야, 용감하게. 아하. 아, 간다. 아, 로가 손 잡아, 손 잡아. 잡아, 잡아. 잡아라. 우와. 야. 야. 아, 좋아, 좋아. 이 재밌지. 아. 아하. 야. 아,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laughs> 잘하고 있어. 아하, 와. 아하. 자, 왼쪽에 우도입니다. 우도. 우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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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도. 어, 어, 우와. 아하. 아하이. 아, 좋아, 좋아, 좋아. 어허이. 어허. 아하. 야. 와. 야.
아, 더 크다. 어디? 어, 더 크다. 더 크다. 어, 어, 어. 아, 어, 어. 어, 한 번 더. 오케이, 안전. 오케이, 동영상입니다. <laughs> 오케이, 간다. 와, 하이. 아빠 도와줄게. <laughs> 동영상, 동영상. 아, 오! 레프트, 드리프트, 드리프트, 이 드리프트야. 이 드리프트야. 야, 아하, 아하. 오른쪽 드리프트. 야, 멋지다. 야, 잘 잡아라. <laughs> 아하. 후, 우도를 배경으로 보트를 타고 있습니다. 어, 왼쪽. 어, 오, 드리프트. 오, 아, 아, 야, 아, 아,
고생 많았습니다.
박수!
좋은 하루 되십시오.
아, 감사합니다.